오늘 하루 다 잘 지내셨어요? 뭐든 시작이 반이라고 또 이 사과 거의 한, 그러니까 한 일주일, 일주일 아니죠? 한 4일 정도, 네. 밑작업하고 그 다음에 차츰차츰 그 어떠한 형태를 계속 그 색을 올리면서, 네, 나름 계산을 하는 거예요. 유화에 있어서 그 기법이 아실 거예요, 다. 딥한 색부터, 예, 계속 올려서 라이트, 밝게, 네, 계속 이렇게 빼 올린다고 그래요. 통상적으로 그냥 밝게 채색을, 네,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그 채색을 진행하면서 그 형태를, 조형성을 다듬는 거예요. 네, 조형성을 이루어내는 거예요. 그죠? 유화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네. <laughs> 어때요? 이게 40호예요. 40호. 빨간색 물감으로 그려내는 이 아름다운 결실을 생각하니 가슴이 벅차오른다. 그림의 역할은 내가 표현하는 것이 또 세계를 이룬다네. 이 또한 그림 속에 열 고개를 넘기고 그 결과를 기대하지. 인생도 마찬가지. 시작이 노력으로 결과를 이끌어내지. 그 무수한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지.
한 송이 들꽃이 피어나듯 어느 기둥이 모서리를 지키는 그 작은 내 닮은 꽃다리 열매를 맺기까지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다가 우리도 그것을 배워나가지. 작은 것에서 큰 것을 얻으리라. 작으나 큰 뜻이 그곳에 있는 것. 너 또한 이 화지를 메꾸는 그것은 들꽃을 피움이리라. 들꽃을 피우나니 이 아름다운 시간을 이 화지에 그림을 그려놓고 그 완성을 위하여 시간을 이곳에 이끌어 놓고 다른 시간이 다 나를 유혹해도 이곳에 있다네. 이곳에서 캔버스 위에 또 다른 세계를 또 다른 우주를 내가 만든다네. 이 안이 아름다울까. 내 즉흥곡이 아름답게 지구에 기록될 때 그때가 가장 아름답지. 이것이 사랑이여라. 이것이 행복이여라. 그대는 아는가, 사랑과 행복이 여기에 있다고. 그대여 작은 곳에서 행복을 찾으라.
작은 곳에서 기쁨을 찾으라. 나의 세계가 내가 만드는 우주라는 걸. 나는 이 시간이 행복하다.